안녕하세요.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역대상 오 장에서 칠 장. 제목 무엇이 가장 중요한가? 여호와께서 느부갓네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에 여호사닥도 가니라. 역대상 육 장 십오 절. 장자의 명분. 르우벤이 아버지 야곱의 침상을 더럽혔기 때문에 장자의 명분이 요셉에게 넘어갔습니다. 그래서 요셉에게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지파가 나왔습니다. 그런데 두 지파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따르는 일에 크게 기여한 바가 별로 없었습니다. 유다에게서는 다윗이라는 주권자가 났습니다. 그러나 다윗의 후손들은 다윗의 길을 따르지 않았고 이스라엘과 유대는 망하였습니다. 요단 동편과 서편 지파들. 역대상 오 장은 요단 동쪽에 정착했던 지파들을 다루고 있습니다. 많은 후손들의 이름이 나왔지만 결국 그들은 하나님께 범죄하여 다른 신을 섬겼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앗수르를 사용하여 그들을 먼 땅으로 옮겼고 그들은 돌아오지 못했습니다. 역대상 칠 장은 요단 서쪽에 정착했던 지파들을 다루고 있습니다. 그들은 한때 번성했지만 결국에는 바벨론으로 끌려갔고 이후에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서 큰 역할을 한 자들도 별로 없었습니다. 레위 지파. 역대상 육 장은 레위 지파에 대해 상세하게 나열하고 있습니다. 레위 지파는 출애굽 당시에 열두 지파에 포함되지 않았고 수요도 적은 지파였는데 역대기 족보에서는 가장 길게 그리고 많은 사람이 언급되었습니다. 여호와께서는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바벨론으로 옮길 때 제사장 직분을 맡은 여호사닥도 함께 가게 하였습니다. 이 말은 바벨론의 포로로 가서도 유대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문학 구조적으로 역대상 육 장의 레위 지파의 족보는 일 장에서 구 장까지 이어지는 역대기 족보에서 중심 역할을 합니다. 그리고 레위 지파는 성전을 섬기는 자들입니다. 역대기 구 장을 보면 바벨론에서 돌아온 사람 중에 가장 많이 돌아온 지파가 성전을 섬기는 레위인이었습니다. 또 역대기를 마칠 때 언급한 가장 중요한 일은 예루살렘에 성전을 다시 세우는 일이었습니다. 역대기는 은혜 중심, 다윗 중심, 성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됩니다. 그리고 이 세 가지는 하나로 연결됩니다. 다윗과 솔로몬은 성전을 세운 자들이고 은혜는 역대기에서 성전을 중심으로 임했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역대기를 성전 중심의 책이라고 이해해도 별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. 재림교회가 세계 곳곳에 전할 기별은 하늘 성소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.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은 그런 사실을 잘 뒷받침해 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역대기도 역사라는 실제 공간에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얼마나 성전이 중요한지를 알게 해주는 중요한 책입니다. 기도. 역대기를 묵상하며 성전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만나게 하옵소서.